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호주 생활을 위한 여러분의 이웃 호주 네이버 채널에 저는 더 디테일한 호주 정보를 알려드리는 더 걸입니다. 쇼핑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6시 이후입니다. 이 시간대는 보통 마켓이 조용하고 사람이 적습니다. 그리고 영업 종료가 몇 시간 안 남았기 때문에 베이커리에서 만든 빵 종류나 고기, hot food 코너에 있는 식품들이 할인을 합니다. 저녁에 식사 준비하기가 귀찮다면 6시 이후에 슈퍼마켓에 가서 당일 만들어진 할인 제품을 구매해보세요. 슈퍼마켓의 적립카드를 꼭 이용하세요. 이 부분은 저번에 다른 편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위에 바로 클릭할 수 있는 카드를 링크해 놓을 테니 이 영상을 다 보시고 클릭해서 꼭 영상 시청해보세요. 대형 슈퍼마켓은 일주일 단위로 스페셜 세일을 합니다. 온라인으로 발행되는 카탈로그를 보면 내가 필요한 제품이 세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오래 두어도 괜찮은 물건들 휴지, 세제, 목욕용품 등이 세일을 한다면 여유있게 구매를 하면 다음 세일 때까지 풀 프라이스로 사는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어요. 보통 같은 제품이 세일을 하는 기간은 대략 2달 정도입니다. 일주일이 지나면 이 스페셜 세일 상품은 정상가로 돌아가서 할인을 전혀 받을 수 없거든요. 만약에 쇼핑을 할 물건이 많지 않다면 트롤리보다는 쇼핑 바스켓을 이용하세요. 트롤리를 끌고 다니다 보면 필요한 물건 이상으로 충동 구매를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항상 시즌인 채소나 과일 등을 구매하세요. 이런 시즌 제품들은 맛있고 영양가도 높고 가격도 저렴하답니다. 보통 할인되는 상품들은 진열장의 아래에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선을 항상 아래에 먼저 두시고 물건을 찾아보세요. 쇼핑을 할 때 가능하면 혼자서 쇼핑을 해보세요. 가족들이랑 쇼핑을 하다 보면 필요 없는 물건들도 충동 구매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오늘은 초간단한 호주 슈퍼마켓 쇼핑 잘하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불필요한 지출도 줄이고 즐거운 쇼핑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음 편이 보고 싶다면 알람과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편에서 다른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